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세 정수 A, B, K에 대하여 다항식 이것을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a, x 마이너스 b일 때 k가 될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작은 값과 이를 만족하는 a, b의 값을 구한 후 a 플러스 b 플러스 k 값을 구하면 그렇습니다. X제곱 플러스 삼 케이엑스 플러스 이십은 x 마이너스 a, x 마이너스 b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변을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, x 플러스 에이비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에이비는 이십이 돼야 되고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 케이가 돼야 됩니다. 여기서 a, b, k는 모두 정수입니다. 자, 그러면 두 정수의 곱이 이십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보면 일과 이십, 이와 십, 사와 오 가능하고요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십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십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오입니다. 종류니까 A, B 바꾸는 것은 생각하지 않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더했을 때 A 플러스 B는 각각 구하면 이십일, 십이, 구, 마이너스 이십일, 마이너스 십이, 마이너스 구가 되고요. 그때 이 등식을 만족하는 K는 마이너스 칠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삼, 칠, 사, 삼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K 중 가장 작은 것은 마이너스 칠일 때죠. 그때 A, B는 일, 이십 또는 이십일 각각 될 수 있지만 A 플러스 B의 값은 어느 경우라도 이십일이 나옵니다. 그때 K 값은 마이너스 칠이니까요. A 플러스 B 플러스 K는 십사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네요.